이 내용은 딱딱하다, 되게. 물체와 물질의 서로 다른 속성. 자, 물체와 물질. 자, 단어로는 물체는 뭐라고 나오냐면 object라는 단어가 나온다. 바로 밑에 줄에 있어. 네모쳐 있어. object. 물질은 뭐야? substance. 됐니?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는 건데 내용이 추상적이고 조금 어렵다. 위에 내용 보자, 박스. 물체와 물질은 서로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동일함이라는 개념의 기준이 다르다, 그 얘기. 동일함의 개념이. 자, 나중에 또 본문에서 추가 나올 때 예를 들어 설명할게. 자, 제목 영어로 object 물체와 물체에 대해 vs versus substance 물질. 그들은 identical하냐 아니냐, 동일한 거냐 아닌 거냐. 알았지? 결론은 아니라는 얘기다. 제목은 이렇게 의문문도 가능하다고 분명히 그랬다. 자, 1번 가볼게. 자, within the domain of concrete, 그 다음에 entities가 실체라는 단어다. 구체적인 실체의 도메인, 어떤 영역, 그 안에서 within, 별로 중요한 말은 아니야. 자, 물체와 substance, 물질은 have very different properties. 뭘 가지고 있다? 매우 다른 property, 뭐? 속성을 가진다. 이 주제잖아. 그지? 주제니까 빈칸. 네모 선생님이 좀 크게 크게 쳐놓은 건 빈칸 가능하다는 얘기다. 자, 2번. 물체는, 자, 설명한다. 물체는 individuated, individual 알지? individual, 개별적인. 그러면 개별화된다. 이래. 물체는 개별화돼. 개체로. Whereas, 반면에 substance, 물질은 are non-individuated. 개별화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니, 개별화가. 자, 말 어렵다. 말이 어려워. 뭔지는 알겠지, 얘들아. 물체하고 물질. 예를 들어서 봐봐. 어떻게 설명할까? 야, 야구방망이, 요게 있다고 그래봐. 자, 요건 뭐야? 요건 물체야, 물질이야? 물체지. 당구 큐대라는 물체지. 근데 물질이라는 개념은 뭐야? 이 안에 나무로 된 거, 이거. 그래, 안 그래? 약간 성분 같은 거, 그런 개념이지. 다르잖아. 이거는 개별화될 수 있잖아. 당구채 한 개, 두 개. 근데 이 나무 개별화돼서 뭐 한 개, 두 개 셀 수도 없고. 알아들었지? 그러니까 니네 그거 기억나? 보통 명사와 물질 명사 배웠었지?
네.
보통 명사가 물체고 물질 명사가 실, 아니, 그 뭐야, substance 물질이고. 됐니?
그 다음 3번 보자. Thus 그러므로, 자, 개별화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러므로 자, 두 종류의 자, entities, 그 아까 뭐라고 그랬냐? 실체라는 단어 때 1번에도 나왔다. 이 두 종류의 실체는 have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는 different criteria. criteria 배운 단어인데 어려워서 적어놨다. 단어 어려운 것들은 좀 적었다. 기준, 다른 기준을 갖는다. 뭐에 대해서? The notion 개념이네. identity 또는 sameness 같은 말이죠. 그지? 동일함이라는 거에 대해서 개념이 다르다니, 기준이 다르다니. 동일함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기준이 다르다. 됐냐? 자, 여기도 빈칸 가능해, 얘들아. 중요한 말이야. 자, 어쩌다? 물체와 물질은 뭐야? 그 실체라는 이 실체의 두 종류, 이 두 종류, 이 두 종류가 바로 물체냐 물질이냐 하는 거야. 요거는 기준이 다르다. 다른 기준을 갖고 있다. 됐니? 같음의 개념에 대해서. 4번 가보자. When you say that, 우리가 that 이하라고 말할 때 두 물체가 identical하다 또는 the same하다라고 말할 때, 동일하다라고 말할 때, 자, 우리는 referring to 말하는 거다. 두 개의 물건을 얘기하는 거야. In their entirety. 이건 아까 그 실체 아니다, 얘들아. entire 알아? entire? 전체. 자, 전체로서의 두 물체를 언급하고 있는 거다. not 뭐가 아니라 이 to는 적어놓을 거. referring to의 to겠다. 자, not to 나왔는데 이 to는 뭐야? 그 앞에 지금 referring이 생략된 거지. 이해돼? 어떻게 표시해야 될까? 아, 복잡하네. 그니까 아, not referring to 이건데 지금 다 생략되고 뭐가 나온 거야? Not하고 not하고 to만 보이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자, 요걸 말하는 건 아니야. 두 개의 distinctive part of a single object. 자, 하나의 물건의 그 구별되는 두 가지 부분, 이 구별되는 두 부분, 요거를 말하는 건 아니다. 말이 어렵다, 얘들아. 봐봐, 여기 봐봐. 선생님 봐봐. 당구채를 했으니까. 이 큐대가 이 똑같은 게 지금 두 개가 있다면 어쩌는 거야? 그렇지. 전체로서의 이 당구 큐대 모양이 전체가 두 개가 있는 거야, 이제. 이해돼, 안 돼? 이 부분 요만큼, 이 부분 요만큼 두 개 있다고 당구 큐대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어, 없어? 그 얘기를 하는 건 아니라고. 뭔 말 이해돼? 말이 좀 추상적이 어려운 건 아닌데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해놔서 지금 어렵다. 됐냐?
책 봐라. 5번 In contrast. 자, 대조적으로 when you say that, 뭐라고 말할 때 이제 물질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두 물질이 identical하다고 말할 때, the same 하다고 말할 때, there is no notion of wholeness. 전체의 개념은 있다 없다? 없다. 봐봐, 여기 봐봐. 또 당구 큐대 봐봐. 이 큐대가 자, 여기 물질로 따지면 여기 아니라 요만큼 떼어낸 거 이것도 물질이잖아. 나무. 그래 안 그래? 그럼 요게 지금 전체로서의 어떤 성질은 개념은 있어 없어? 없잖아. 요만큼 떼어낸 거는. 알았어? 다시 4번 5번 다시 볼게 얘들아. 자, 4번은 물체가 같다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뭘 말하는 거야? 전체로서의 두 개의 물체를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돼? not은 빼버리고 뒷부분. 근데 5번 대조적으로 우리가 두 물질이 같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전체의 개념은 있다 없다? 없다. 알았지? 6번. 자, substance 물질은 of scattered existence 흩어진 그냥 존재야. 그러지? 흩어진 채로 존재한단 말이야. 자, 그리고 there is no such thing 그런 건 있다 없다? 없다. such as다. such as 표시해놔. such as 이렇게 such as가 붙어 있어도 되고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된다. 똑같은 말이다. 뭐와 같은 거? 뭐 전체로서의 모래, 전체 물, 전체 진흙 이런 개념은 있다 없다? 그런 것은
없습니다.
없어. substance는 전체 개념이 없다고. 알았지? 그 다음 7번 This portion of sand. 자, 모래의 이 부분은 is identical하다. 똑같다는 얘기야. To that portion of sand. 모래의 저 부분하고 똑같다. 부분이 같은 거야. 전체가 아니라. 이해되니? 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그 두 portion 부분이 consist of the same physical constituent. 이것도 좀 표시해 놓은 게 좋겠다. 자, the same physical constituent. constitute 구성하다 기억나? 그러니까 뭐가 같은 거야? 같은 어떤 물리적인 구성 요소를 이루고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물질적 성분이 같은 거지 어떤 전체로서의 같은 개념은 아니다니까. 부분 부분 같은 거야. 알았니? 말 어렵다. 7번 다시 한번 볼게. 자, 이 부분의 모래는 identical해. 저 부분의 모래랑. 그래 안 그래? 백사장에서 저쪽 모래랑 이쪽 모래랑 같다는 얘기지. 물질로서. 그래 안 그래? 자, 뭐 하는 한? 그 두 부분이 구성되어 있는 한 같은 physical한 constituent, 그러니까 물리적인 성분 이런 것들이 같게 구성되어 있는 한. 알았어? 무슨 말인지?
에이, 정말. 마지막. This difference, 이런 차이, identity와 sameness 같은 말이야. 물체와 물질에서의 이런 차이는 lead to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근본적으로 different extension principle, 다른 확장의 원리를 만들어낸대. 확장이 원리가 달라, 둘이. 자, for determining, 결정한 데 있어서 category members, 범주 자격이다. 멤버십. 카테고리의 그 범주를 정하는 그 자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확장하는 원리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얘기다. Across the two, 그 다음에 ontological, ontological 존재론적이다. 존재론적인 종류 그런 것들에 걸쳐서 뭐 이런 것에 있어서 이런 뜻이다. 고개 들어봐. 마지막 8번 또 무슨 얘기냐면 봐봐. 확장이란 게 어려워. 확장이란 게 어려운데 봐봐. 원칙이 달라. 확장에 있어서. 봐봐. 이 당구 때, 당구 큐 때는 확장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지. 그래 안 그래? 이해돼? 근데 이걸 이루는 이 안에 substance 물질은 어때? 확장이 비교적 쉽겠지. 아니 이걸 막 다 그 뭐지? 부셔놓으면 성분이 똑같은 거 substance가 막 있는 거잖아. 알았어 몰랐어? 그러니까 이게 확장되려면 이건 어째야 돼? 똑같이 생긴 이 구성을 이룬 여기 여기 이것도 이것도 있어야 되고 여기 그 초코 바른 것도 이런 게 다 갖춰진 뭔가가 하나가 있어야지 확장이 되는 거잖아. 개념이 같아 달라? 다르다고. 알았어 무슨 말인지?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 이 말이야. 마지막 8번도 다시 봐야 되겠다. 자, 이 차이 같음에 있어서 물체와 substance 물질은 다르잖아. 같다는 개념이. 이게 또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다른 확장의 원칙, 뭘 결정한 데 있어서 카테고리 멤버십, 카테고리 범주를 정한 데 있어서 다른 확장의 원칙이 있다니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얘기. 두 존재론적인 종류에 걸쳐서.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아, 존재론적 나오고 말만 더럽게 어렵다. 자, 정리만 해줄게. 고개 들어봐. 어려웠어. 기계적으로만 한번 정리해볼게. 고개 들어 보지 말고. 물체와 물질이 지금 속성이 같아 달라? 다른 속성이지. 자, 그 다음에 고개 들어봐 보지 말고. 물체는 개별화가 돼, 안 돼? 돼. 개별화 되잖아. 이거 하나씩. 그래 안 그래? 그럼 반면에 왜 그러죠? 물질은 substance는 개별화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non-individuated. 그 다음에 고개 들어. 자, 같다라는, 그러므로 이건 당연하니 그러므로 그 두 개의 그 물체냐 물질이냐는 어쩌다 같음의 개념을 위해서 기준이 같아 달라. 같음이라는 개념의 같음이라는 그 기준이 같아 달라. 다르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데야. 여기서부터 어려워. 우리가 어떤 물체가, object가 동일하다고 말할 때는 그 두 물체를 어떻게 언급하고 있는 거야? 전체. 전체로서. 이해돼? 두 개의 어떤 구별된 그 부분이 아니라 전체로서 얘기한 이 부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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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놨고 요것도 요것도 큐대야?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전체야 큐대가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대조적으로 그 다음에 물질은 물질이 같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는 뭐야? 전체의 개념은 있어, 없어?
없어요.
물질이 같다고 하는 거야. 이거 구성 물질 나무, 이것도 나무, 이것도 나무, 이게 같다는 거는 전체로서의 개념은 아니잖아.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아.
뭔 말 이해돼? 그러니까 전체의 개념은 없다고. 물질은 좀 외워야 되겠어. 너무 복잡하니까 내용이. 그 다음에 자, 물질은 어떻게 돼? 이게 딱 전체로 존재해, 아니면 흩어져서 존재해? 흩어져서 존재한다고. Scattered existence. 알았어? 자, 그러니까 그런 건 있다, 없다? 전체 모래, 전체 물 이런 말은 있다, 없다? 없어. 전체 개념 없다고요. 됐니? 그 다음에 자, 그러면 모래가 이쪽 모래랑 저쪽 모래가 부분이 동일하다. 이건 동일해. 뭐 하는 한 그렇게 돼? 그 두 부분이 뭘로 이루어져 있을 때? 같은 physical constituent. 알았니? 물리적인 구성 요소를 갖고 있을 때 동일하다고 말할 수 있다. 그 다음 마지막 8번이 아주 어렵다. 고개 들어 보지 말고. 이 차이, 이렇게 물질과 물체가 다르잖아. 요 차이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확장의 원칙도 어쩌다 같다 다르다. 확장이라는 그 개념에서도 원칙이 다르다고요. 범주를 정할 때, 범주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뭐 존재론적인 뭐에 있어서인데 그런 말은 모르겠고. 알았니? 이 지문이 제일 어려웠다. 조금 어느 부분은 그냥 외우는 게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용을 막 완벽하게 이해하기 어려우면. 그래서.